네, 안녕하세요. 맹구훈입니다. 오늘의 영상 확실한 갑오징어 입질 5가지인데요. 저번에 이연출 장원채비 단차이기 운영법에서 소개드렸던 4가지 방법, 탕탕 치거나 초리대 덜덜, 초리대가 또 꾹 들어간다, 초리대가 올라온다. 네, 추가로 2번을 더 출조했는데요. 한 가지를 더 추가합니다. 바닥을 찍고 살짝 드는데 묵직하다, 챔질. 갑오징어 잡는 5가지 확실한 방법이니까 이 영상이 이제 한 4, 5분 남았으니까 요것만 보고 가시면 배에서 중상위권, 거의 상위권 이상 하신다 보시면 됩니다. 갑오징어는 쭈꾸미 낚시에 이제 하셔가지고 100수 이상 넘기신 분들이 아, 또 할만한 낚시 없나? 갑오징어 시즌이야? 이제 갑오징어 한번 해볼까? 이래서 갑오징어를 타거든요. 근데 멘붕 옵니다. 저 또한 그랬고요. 쭈꾸미 낚시랑은 달라요. 갑오징어를 타면은 주변에 옆 사람들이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드래금 끼 소리 나면서 잡아요. 어떻게 잡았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멘붕을 이제 저도 겪었으니까 이제 갑오징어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들었고, 벌써 5번 정도 출조했고 한 150마리 이상 잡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장원분들이 어떻게 이제 잡는지도 유심히 쳐다봤고, 그래서 이 영상은 믿고 보셔도 됩니다. 입문자분들은 제 영상을 꼭 보고 가세요. 자, 먼저 바닥을 찍고 살짝 드세요. 손은 이렇게 살짝 드는 겁니다. 자, 다시 바닥 찍고 살짝 들기, 살짝 들기, 한 15cm 정도 든다 보면 됩니다. 그리고 유지를 합니다. 자, 영상처럼 가만히 있죠. 제가 위아래도 움직이지 않아요. 유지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줄을 포함한 채비가 바닥에서 떠 있잖아요. 근데 초리대가 움직인다. 무조건 챔질하세요. 그럴 때 챔질 하면 됩니다. 네, 그러다 입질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살짝 들었다 다시 바닥 찍고 살짝 들고, 이걸 하루 종일 하면 됩니다. 근데 왼쪽에 잡고 있는 손에 이 로드 누가 탁탁 이렇게 건든다. 초리대가 떨린다. 초리대가 들어가거나 올라온다. 바닥 찍고 살짝 드는데 묵직하다, 밑걸림 같다. 그러면 챔질 하면 됩니다. 자, 필드 영상을 볼게요. 자, 살짝 들었다 내렸는데 잡고 있죠? 지금 보셨어요? 지금. 자, 0.1배속인데 초리대를 보세요. 유지하고 있는데 갑자기 쑥 들어갑니다. 지금 자, 다시 1배속으로 한번 보세요. 그럼 보입니다. 자, 보셨죠? 그러면 바로 챔질하면 됩니다. 네, 갑오징어가 내 에기를 잡고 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초리대가 당연히 밑으로 들어가겠죠. 그래서 동시에 이 왼손에 무게감도 느껴집니다. 뭔가 뻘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 자, 보세요. 초리대가 내려갔습니다. 얘는 큰 입질인 거예요. 아주 시원한 입질인 거죠. 보통 작은 개체가 큰 시원한 입질을 보이고, 이제 큰 애들, 손바닥만한 애들은 이게 언제 이게 잡혀 있었지? 그럴 느낌이 들 정도로 살며시 와서 잡아요. 자, 초리대가 꾹 들어갑니다. 그러면 챔질 하면 됩니다. 자, 지금도 들었다 내리는데 꾹. 자, 0.1배속인데 화면 밖으로 사라지죠. 그 정도로 얘가 시원하게 가지고 갔다는 겁니다. 자, 밑으로 꾹 들어간다. 무조건 챔질하세요. 바로 챔질하면 됩니다. 그리고 릴링할 때는 로드 높이 똑같이 맞추고 일정한 속도로 꾸준하게 감으면 됩니다. 뭐 도시어부나 이런 데 보면 돔 같은 거 잡을 때는 릴링하고 내리고 릴링하고 내리고, 갑오징어는 그렇게 하면 빠집니다. 네, 이거는 초리대가 떨리는 건데요. 보셨어요? 보셨어요? 자, 초리대 보세요. 덜렁덜렁 덜렁덜렁 하죠. 그래서 갑오징어이구나 이러고 살짝 들어봅니다. 묵직하죠. 초리대가 안 올라오잖아요. 확신하고 챔질. 자, 네, 갑오징어가 밑에서 에기를 잡고 뭐 조류의 영향이나 뭐 움직여가지고 흔들리는 그런 건 거죠. 네, 일정하게 릴링 해주고요. 자, 다음 살짝 들었다 내리는데 지금 네, 0.1배속인데 좌우로 완전 요동치죠. 그럴 때는 바로 챔질 하면 됩니다. 동시에 내 왼손에 이런 느낌이 전달됩니다. 두두. 자, 초리대 보세요. 안 올라오죠? 챔질. 이 영상은 갑오징어가 바닥에서 내 에기를 잡고 있어가지고 추 플러스 갑오징어 무게니까 초리대가 무겁게 느껴지는 겁니다. 거의 이제 밑걸림 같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근데 바닥을 찍고 살짝 드러나는데 밑걸림일 확률이 거의 적죠. 갑오징어입니다. 자, 지금 초리대 안 올라오죠? 챔질. 챔질 타이밍은 영상처럼 이렇게도 잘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뭔가 초리대나 이 손의 무게감에 변화가 있다, 무조건 챔질합니다. 자, 히트. 자, 볼게요. 초리대가 안 올라오잖아요. 또 많이 휘인다는 표현이에요. 그러면 챔질.
네, 이런 입질의 형태는 되게 큰 애들이 살며시 와서 살며시 에기를 잡아요. 작은 아이들은 에기를 팍 이렇게 치는, 툭 건드는 느낌이어서 이 로드에 투둑 이렇게 느껴지는데, 큰 애들은 이런 입질이었어요. 자, 그리고 초리대가 갑자기 올라와요. 그리고 동시에 채비가 이제 추가 털린 것처럼 갑자기 가벼워져요. 그러면 챔질하세요. 네, 어떻게 하면 갑오징어를 쉽게 잡을 수 있을까 궁리를 하다가 앞에 말씀드린 5가지 방법으로 계속하니까 갑오징어가 계속 잘 잡힙니다. 제가 5번 넘게 출조하면서 직접 이제 썼던 방법이고, 그리고 깨달았던 방법이고, 또 장원분들이 했었던 방법입니다. 이렇게만 따라 하셔도 일단은 멘붕은 이제 안 오실 거고, 그 배에서 거의 중간 이상 상위권까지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앞에 5가지만 이제 아, 저런 방법이 있구나, 혹시나 내가 배에 탔을 때는 한번 써먹어 봐야겠다, 그렇게만 생각하고 가시고, 에기는 AJ랑 수박 tinsel 종류, 수평이 잘 유지되는 걸로 가져가지고, 그리고 단차는 봉돌 위로는 한 15cm, 그리고 가지줄 에기로는 한 10cm, 저는 짧은 가지줄이 좀 괜찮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사리대도 갔고 조금대도 갔는데 다 잘 먹혔던 방법이니까 요대로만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이제 10월 초중반이 지나가는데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기 때문에 옷을 따뜻하게 입고 나가야 되고, 이제 갑오징어 사이즈가 점점 커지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아주 손맛도 좋고 마리수도 지금 적당하고 딱 갑오징어 가기에는 딱 좋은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추워지면은 갑오징어가 남해 쪽으로 이동을 하니까 한 10월 말까지만 이제 갑오징어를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